여기가 아쿠아랜드구나. 아니 근데 내 마법의 구슬은 어디에 있는 거야? 드래곤, 나와 함께 지금부터 마법의 구슬을 찾아보자. 자, 날아올려라 드래곤! 하! 자, <laughs> 나의 힘을 보여주지. 마법의 구슬을 가져와. 자, 드래곤, 마법의 구슬은 어디에 있는 거야? 여기. <laughs> 자, 마법의 구슬이 없으면 난 이 아쿠아랜드를 다 없애버리겠어. 자, <laughs> 좋았어. 드래곤, 다 없애라. 자, 드래곤, 이제 그만 돌아. 어지러워. 자, <laughs> 아니 근데 마법의 구슬은 어디에 있는 거야? 어? 뭐야? <laughs> 마법의 구슬이야. 이제 이 아쿠아랜드는 내 거야. <laughs> 뭐지? 어? 아, 드래곤, 네가 가봐. 아, 아니, 뭐야? 이렇게 강력한 빛은 처음이야. 점점 커지잖아. 이 빛은 설마? 어? 뭐야? 아무도 없잖아. 뭐였지? 넌 설마 매직킹! 안 되겠다.
쳐! 허! 안녕. 난 이 아쿠아 세계를 지키고 있는 마법전사 매직킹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얘들아. 안녕.
안녕해.
다크바가 내 마법의 구슬을 가져간다고 하는데 얘들아, 나를 도와서 마법의 구슬을 함께 찾아줄래? 함께 찾아줄래? 네! 좋아! 가자! 하! 저! 저! 매직! 회오리! 하하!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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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지럽지? 회오리라 그래. 자! 가자! 호! 슈! 하! 매직! 스타! 저! 매직 크로스! 좋아! 가자! 매직 파이어! 호! Fireball! 차! 하! 자, 지금부터 내 친구를 소개할게. 내 친구는 불에서 태어난다고. 치키, 치키, 매직 킹! 자, 인사해. 내 친구 매직 피닉스야. 절대로 죽지 않아. 안녕. 자, 피닉스 들어가 있어. 그렇지. 가자. 치킨, 치킨, 매직킹. 차. 하. 반가워. 난 매직킹이야. 그나저나 내 마법의 구슬 어디에서 찾지?
<laughs>
다크마.
매직킹, 그 정도의 힘으로 내 구슬을 뺏을 순 없어.
내 마법의 구슬을 가져와, 다크마.
아, 맞아. 마법의 구슬. 좋아. 나와의 게임에서 이긴다면 구슬을 돌려주지.
게임 좋아.
자, 그럼 잘 보라고. 이 안에는 병과 컵이 있어. 이 병을 잘 보고 어디에 있는지 맞추면 마법의 구슬을 돌려주지.
참 쉽군.
자, 그럼 병이 어디에 있을까?
병은 저기.
여기.
응.
나와라. 자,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좋았어. 단번에 기회를 더 주지. 자, 이번에는 너희들도 맞춰보라고.
얘들아, 날 좀 도와줘. 함께 맞춰보자. 알겠지?
좋아. 그럼 이번엔 병이 어디에 있을까?
병은 어디 있을까? 어디? 여기! 여기! 그래, 여기!
아직 안 바뀌었어?
아니,
<laughs> 좋아. 병이 어디에 있을까?
여기!
나와라. <laughs> 자, 이것이 나의 마법이다, 매직킹. 어머님들 신기하시죠? 이게 마법이라는 건데.
이건 뭐야?
아, 진짜. <laughs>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다.
다크마, 너 설마.
<laughs> 자, 이번엔 병이 어디에 있을까?
병은 어디 있을까? 여기! 그래, 여기!
좋아. 하지만 매직킹, 색깔이 바뀌었어.
초록색.
자, 이번엔 병이 어디에 있을까?
바뀌지 않았어. 저기야.
나와라.
아니,
자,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저기에 있잖아.
이것이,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잠깐만.
다크마, 너 비겁하게 속임수를 쓰는 거야?
좋아. 하지만 이번엔 어려울 거야. 그만, 그만.
아니,
후, 사라져라. 이번엔 병이 어디에 있을까?
병은 어디 있을까?
어디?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야. 알았어, 그래, 여기.
여기? <laughs> 두 개야. <laughs> 자, 병이 무슨 색이지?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아니고. 자, 마지막 기회야. 병이 무슨 색이지?
정면에 빨간색,
정면에 나와라. 파란, 하얀색.
하얀색,
자, 그리고 이 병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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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온다고.
파란색, 하얀색, 노란색.
나와라. <laughs> 좋았어.
이대로는 안 되겠어. 다크마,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자, 이 케이블을 공중으로 날릴 수 있다면 너에게 마법의 구슬을 양보하지.
좋아, 그 정도는 쉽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날아올라라. 야! 어?
<laughs> 저리 비켜. 친구들, 나에게 힘을 빌려줘. 큰 박수 부탁해.
오,
매직킹!
아니,
박수 한 번 더 쳐줄래?
안 되겠어.
얘들아, 이거 봐. 너희들 덕분에 마법의 힘을 얻게 되었어.
<laughs> 매직킹, 넌 이제 끝났어.
고마워. 다크마, 네가 그렇게 나올 줄 알고 나도 광선검을 준비했지.
알겠어. 어, 뭐야?
악은 절대로 정의를 이길 수 없는 법이야. 그렇지, 얘들아? 자, 받아라. 호, 초, 초, 호, 초, 허이, 덤벼.
아니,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 아버님, 힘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좋았어. 간다. 머리, 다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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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냐?
덤벼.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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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차, 차.
아니, 내 필살기를 보여주지. 받아라.
아, 너 너무 꽉 먹었지?
<laughs> 어, 몰라. 아, 어떻게 알았지?
자, 하, 자, 하나, 하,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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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다.
안 돼. 매직 슬레이어.
아니,
자, 내 마법의 구슬을 가져와, 다크마.
<laughs> 아, 주라고 했어. 여기 있어.
이건 마법의 구슬이 아니잖아.
매직킹 잘 봐. 이게 바로 마법의 힘이니까.
안 된다.
나와라, 마법의 뱀이야.
저건 뭐지?
자,
저런, 당했군.
<laughs> 매직킹, 널 이제 지옥으로 보내주마. 매직 썬더.
안 돼. 매직 썬더 안 돼. 안 돼.
자! 좋았어. 이게 바로 100만 볼트다.
얘들아, 날 좀 도와줘.
<laughs> 누구랑 내기하는 거야? <laughs> 간다.
아!
가끔 도와줘.
어둠의 힘이여, 매직킹을 봉인해라. 좋았어. 이제 이 아쿠아리움들은 내 거야. <laughs>
얘들아, 내 목소리 들리니? 내 목소리 들려? 그래, 놀라지 마. 이건 텔레파시야. 지금부터 내 이름을 불러줘. 매직킹, 매직킹, 매직킹. 더 크게. 계속.
매직킹, 넌 이제 끝났어.
아, 매직킹! 고마워.
안 돼! 이거 놔!
다크마, 다시 봉인시키겠다.
다크마, 다크마. 난 안 되는 걸.
그럼 넌 아직 덜 크마.
으아, 안 돼.
자, 미안해, 썰렁했지. 들어가.
으아,
가자.
안 돼.
다크마를 다시 봉인시키자. 자, 얘들아, 날 좀 도와줘. 함께 주문을 외쳐줄래? 치킨, 치킨, 매직 킹.
안 돼.
자, 성공이야.
용서하지 마.
아니, 난 널 용서하지 않겠어.
안 돼.
얘들아, 다크마를 용서해줄까? 다크마를 용서해줄까? 아니야. 용서해주지 마. 그러면 다크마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 괜찮아? 저런. 어머님. 예. 자, 그래. 용서야말로 진정한 마법의 힘이야, 그지? 다들 아닌 것 같다. 그래. 다크마, 우선 나라도 용서해줄게.
고마워.
알겠지? 착하게 살아.
안 돼.
어. 정말로 착하게 살아야 되니까 너. 얘들아, 모두 다크마를 불러보자. 하나, 둘, 셋. 다크마.
매직킹.
자, 자.
오케이. 이제 착하게 살겠어.
그래.
자,
다크마, 매직 크로스.
매직 크로스.
자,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마법의 선물을 나눠주도록 할게. 바로 구름대포라는 거야. 아, 구름대포가 뭐냐고? 바로 이거야. 자, 빠. 한 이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
뭐야?
용서하지 말라던 다크마가 주는 선물입니다. 자, 빠.
매직킹 이거.
자, 더 큰 것도 간다. 빠. 빠.
아,
빵이야.
아, 아.
빠. 자,
어때? 용서해줄 거야? 이제 용서해줄 거야? <laughs> 어때? 이게 선물이야.
다크마.
<laughs>
다크마. 이 친구가 용서하지 말자 그랬어.
어이없어? 아, 진짜.
얘들아, 너희들 마음속엔 언제나 착한 마음이 있다는 걸 잊지 마. 그리고 그 착한 마음은 절대로 지지 않아. 나 매직킹은 말이야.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다. <laughs> 그럼 안녕. 가자.